평소와 다르게 반려견이 숨을 가쁘게 쉬고 몸을 떨기 시작했어요. 불안한 마음에 급히 24시 동물병원으로 달려갔죠. 다행히 진료는 받을 수 있었지만 응급진료는 현금만 가능합니다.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순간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어요? 현금이 필요할 땐 보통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을 먼저 떠올리죠. 하지만 이 방법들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신용등급 하락의 위험. 한번 이용하면 금융기관의 기록이 남아 대출, 전세자금, 신용카드 한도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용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당장 필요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대안이 있습니다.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지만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긴급한 순간을 이 방법으로 해결하고 있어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한 후 그 상품권을 정식 업체에 판매해서 현금을 받는 구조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대출도 아니고 금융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신용등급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사용 금액이 크더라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이유. 무이자 3개월, 6개월, 심지어 12개월까지 할부가 가능해 한 번에 큰 금액이 빠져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이 방식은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진행된다는 점. 즉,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금융권에는 아무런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신용등급 하락, 금융권 조회 이력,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할까요? 룰루티켓은 한국상품권협회에 정식 등록된 공식 업체로 수많은 고객들이 이용하고 있고 거래 방식도 안전하고 투명합니다. 상품권 구매 후 정해진 절차에 따라 바로 현금이 입금되기 때문에 사기나 미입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어요. 게다가 룰루티켓은 연중무휴 365일 24시간 운영됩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간편하게 상담받고 안전하고 간편하게 신용카드 현금화를 경험해보세요.